야, 상상해봐. 실패 직전에 있는 한 남자를. 모든 것이 절망적으로 보였어. 핏 문이 닫혀 있고 이미 너무 늦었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었어. 그런데 포기하는 대신 그는 평생을 바꿀 일을 했어. 그는 소수의 사람들만이 아는 비밀을 발견했어. 마음은 당신의 가장 큰 동료이자 최악의 적일 수 있다는 것. 사실은 성공, 행복, 그리고 이루고자 하는 것들이 당신이 상상하는 것보다 더 가까이에 있다는 것. 문제는 뭘까? 대부분의 사람들이 진정한 잠재력을 제한하는 믿음에 갇혀 있다는 거야. 그들은 능력이 없기 때문이 아니라 자신이 능력이 없다고 믿기 때문에 실패합니다. 그러나 만약 내게 숨겨진 코드, 모든 것을 바꿀 수 있는 공식이 있다고 말한다면 어떨까요? 역사상의 위대한 사상가들, 과학자부터 비전을 가진 기업가까지 이 불가능한 꿈을 현실로 바꾸는데 동일한 원리를 사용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오늘 여러분은 원하는 모든 것을 이루기 위해 자신의 마음을 다시 프로그래밍하는 방법을 발견할 것입니다. 이 여정의 준비가 되셨습니까? 그렇다면 제 말을 끝까지 들어주세요. 왜냐하면 제가 전해드릴 정보가 여러분의 인생에서 빠진 열쇠가 될 수도 있습니다. 지금 한번 멈추어 생각해 보세요. 자신을 의심해서 놓친 기회는 얼마나 됩니까? 누군가 불가능하다고 말해서 포기한 꿈은 몇 개인가요? 인간의 마음은 강력한 소프트웨어와 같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결함과 제한으로 가득 찬 시스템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더 나쁜 점은 무엇일까요? 그들은 자기 파괴에 보이지 않는 순환에 갇혀 있다는 것을 인식조차 하지 거의 못합니다. 그러나 여기에 소수만이 아는 비밀이 있습니다. 당신은 당신의 마음을 다시 프로그래밍 할 수 있습니다. 예, 파괴적인 생각을 강화하는 신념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 세계관을 바꿀 수 있고 그것을 통해 현실을 바꿀 수 있습니다. 역사상의 위인들을 생각해 보세요. 정우를 발명하기 전 일만 번 이상 실패한 토마스 에디슨, 티비 아이콘이 되기 전에 무수히 거절당했던 오프라 윈프리, 제국을 세우기 전 파산 직전이었던 일론 머스크. 이 사람들이 공통으로 갖고 있던 것은 무엇인가요? 자신의 마음을 다스리는 법을 배웠다는 것입니다. 그녀들은 성공이 재능이나 운이 아니라 인내와 태도에 달려 있음을 이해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당신의 차례입니다. 만약 당신이 생각을 바꾼다면 당신의 행동도 변할 것입니다. 행동을 변경한다면 결과도 달라질 것입니다. 결과를 변경하면 삶도 변할 것입니다. 다음 몇 분 동안 정확히 그것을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준비하세요. 이것이 당신이 받은 가장 가치 있는 정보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미 당신이 마음이 가장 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계신다면 한 발자국 앞으로 나아가는 때입니다. 그러나 주의하세요. 이 여정은 누구에게나 적합한 것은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메시지를 무시하고 계속해서 자동으로 살며 매일 같은 실수를 반복할 것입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삶이 변할 수 없다는 환상에 갇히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여러분이 여전히 여기 있는 이유는 더 큰 무언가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다고 느끼기 때문입니다. 지금 바로 한 가지 연습을 해보시죠. 눈을 몇 초간 감고 항상 꿈꿔왔던 삶을 상상해보세요. 어디에 계십니까? 누구와 함께 있습니까? 재정적인 어, 상황은 어떤가요? 매일 아침 일어나서 어떤 기분인가요? 이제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스스로에게 대답해 보세요. 그 목표에 도달하는 데 무엇이 당신을 막고 있는 건가요? 제가 확신합니다. 외부 상황이 아닙니다. 돈, 시간 또는 기회 부족도 아닙니다. 놀라운 삶과 당신 사이에 있는 유일한 장애물은 당신의 마음속에 있습니다. 좋은 소식은 무엇일까요? 이것을 바꿀 수 있다는 겁니다. 마법, 행운 또는 기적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필요한 것은 단 한 가지, 스스로의 이야기를 주도하기로 하는 결심뿐입니다. 다음 몇 분 동안 나는 이 변화의 첫걸음을 보여줄 거야. 그리고 이를 적용하면 네 삶은 영원히 변할 거야. 그러니 끝까지 나와 함께해. 왜냐하면 여기서 변화가 시작되기 때문이야. 매우 주의 깊게 들어봐. 지금 말할 것은 네 잠재력을 모두 풀어낼 수 있는 빠진 조각일 수도 있어. 역사상 모든 위대한 성취를 이룬 사람들이 알고 있는 원리가 있어. 꿈을 이루는 사람과 평생 발전을 느끼지 못하는 사람을 구분하는 비밀이 있습니다. 이 원리를 정체성의 법칙이라고 합니다. 이는 여러분이 자신이 받을 만큼의 것보다 큰 것을 결코 가질 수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마음 깊은 곳에서 본인을 평범한 사람으로 생각한다면 삶도 평범할 것입니다. 운이 없다고 믿는다면 계속해서 운이 없을 것입니다. 자신이 할 수 없다고 생각한다면 항상 장애물을 만날 것입니다. 하지만 자기 자신을 바라보는 방식을 바꾸면 주변 모든 것이 변하기 시작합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다이어트를 시도하는 사람을 상상해 보세요. 그 사람이 자신을 게으르고 통제력이 없는 사람으로 여기면 다이어트를 시작해도 결국 예전 습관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하지만 그 사람이 내면에서 건강하고 결연한 사람으로 자신을 인식한다면 그 행동은 새로운 정체성을 반영하게 될 것입니다. 이는 삶의 모든 영역에 적용됩니다. 번창하길 원한다면 번창하는 사람으로 자신을 바라보기 시작하세요. 성공한 사람이 되고 싶다면 그 정체성을 당신 안에 내재시켜야 합니다. 자신감 있는 사람이 되고 싶다면 이미 그런 사람인 것처럼 스스로와 대화해야 합니다.
이것은 환상이 아니에요. 이것은 과학이에요. 당신의 뇌는 당신이 취하는 정체성에 따라 행동을 재구성해요. 마음을 바꿀 때 당신의 결정도 바뀌게 돼요. 결정이 바뀔 때 현실도 변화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가장 강력한 부분이 나옵니다. 다음 몇 분 동안 저는 당신을 간단하지만 극도로 변화를 가져다 줄 수 있는 연습을 안내할 것입니다. 헌신적으로 이를 수행한다면 당신의 마음가짐에 즉각적인 변화를 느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준비가 되셨나요? 그럼 저와 함께 계속해 보세요. 다음에 오는 것이 여러분에게 새로운 삶의 시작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정체성의 힘을 이해했으니 마음을 다시 프로그래밍하고 현실을 변화시키는 첫걸음을 내딛어 보겠습니다. 새로운 정체성을 위한 연습을 진행하겠습니다. 함께 시작해보죠. 각 단어를 진정으로 느껴보세요. 눈을 감고 깊게 숨을 들이마시세요. 천천히 숨을 들이마가 보세요. 잠시간 머무르고 그리고 내뿜으세요. 한 번 더 해보세요. 몸이 편안해지는 것을 느껴보세요. 이제 여러분의 최상의 모습을 상상해보세요. 여러분이 원하는 모든 것을 이룬 사람을 상상해보세요. 자신감 넘치고 결연하며 성취한 사람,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 그 사람, 항상 해결책을 찾을 수 있다는 것을 알기에 이제 여러분의 그 모습을 눈앞에 그려보세요. 그 사람은 어떻게 말을 할까요? 그 사람은 어떻게 움직일까요? 매일 그 사람이 내리는 어떤 결정일까요? 그 존재를 느껴보세요. 당신 안에 있는 그 힘을 느껴보세요. 이제 마음속으로 또는 소리내어 다음을 반복해보세요. 나는 강하다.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가치가 있다. 내 꿈을 이루기 위해 필요한 모든 것을 갖고 있다. 내 마음은 내 편으로 일하고 내 삶은 지금 변화하고 있다. 이제 한 번 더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눈을 뜨세요. 이 연습을 집중해서 했다면 당신 안에 무언가가 이미 변하기 시작했을 것입니다. 전율을 느꼈을 수도 있고 새로운 에너지를 느꼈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이것은 귀하 안에 항상 존재했던 힘의 증명입니다. 이제 매일 이 연습을 반복한다면 상상해 보세요. 한 달 후에는 어떨까요? 일 년 후에는 어떨까요? 실현하는 사람과 단지 꿈만 꾸는 사람 사이의 차이는 행동에 있습니다. 이것을 알고만 있는 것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적용해야 합니다. 여기에 귀에게 제시하는 도전 과제가 있습니다. 다음 칠 일 동안 매일 이 연습을 해보세요. 하루에 삼 분만 투자하세요. 그리고 댓글에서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저에게 알려주세요. 왜냐하면 내가 보장해요. 당신이 꾸준히 이것을 하면 당신의 삶은 영원히 변할 것입니다.
만약 이 변화에 준비가 되어 있다면 아래에 나는 바꾸기로 결정했다 라고 댓글을 달아주세요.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여러분의 참된 잠재력을 펼칠 수 있는 더 많은 전략을 가르쳐 드릴 거예요. 그러니 아직 그렇게 하지 않으셨다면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 설정을 해주세요. 이 여정은 지금부터 시작되었기 때문이에요.